호빵이가 목욕을 하고, 목욕을 하면 너무 예뻐요 우리. 아이고 아이고 다리도 오른발, 오른손, 왼손, 음, 이렇게 하고 이제 나가는 거예요. 아이고 잘한다. 이게 봄이 되니까 잘 말라요. 우리 저 호빵이 꼬리 봐보세요. 백만 불짜리 꼬리예요 이게. 예. 목욕을 이렇게 하고 샤워를, 아니 드라이기로 하면은 우리 호빵이는 완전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연예인이에요. 응? 자, 머리 좀 하고. 어이구, 수건을 많이 말렸더만. 가만있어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얼굴을 한번 보여줘요. 얼굴을, 얼굴을. 우리 호빵이가 이렇게 잘생겼다라는 것을. 목욕하니까 얼마나 예뻐요. 그렇죠? 음, 그렇지, 그렇지. 엄마 먼저 이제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옳지, 옳지. 어허, 이리 오세요. 아니, 아니, 조금 해야죠. 여기 덜 말랐어요, 여기가. 옳지, 옳지, 옳지. 얼굴 한번 봐보세요. 완전 미스코리아잖아요, 우리 호빵이가. 음, 살이 좀 쪘어요. 털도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이게, 이게 드라이기로 하려면은 너무 힘들어요. 전번에 한번 영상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털이 막 날리고 그러잖아요, 이게. 응? 그러니 이게 또 청소를 내가 또 다 해야죠. 응? 음, 음. 이제 요즘 그 봄이 되다 보니까 털갈이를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얘들이. 다 우리 반려견 키우신 분들도 다 이제 아시겠지만. 응. 자, 호빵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옳지. 아빠 거시기 들어왔어요. 자, 백만 불짜리 꼬리. 꼬리를 좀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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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호빵 여기 기다리세요. 음, 너무너무 고생했으니까 간식을 한 쪼가리 줄게요. 기다리세요. 앉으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려. 기다리세요. 기다려주세요. 우리 호빵이가 잘 기다리잖아요. 기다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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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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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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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뛰세요. 어이구, 뽀뽀, 뽀뽀. 옳지. 아따, 먹는 데만 정신하고 또. 뽀뽀도 가만 있어봐, 이거야. 음. 이제 조금만 말려가지고, 응?
맛있어? 춤을 질질 흘리네. 얼마나 먹고 싶었나. 응? 예, 목욕을 하고 또 아빠 말을 잘 듣고 그러니까. 예, 앉아, 앉으세요. 그렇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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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봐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잘생겼잖아요, 그거. 옳지, 그걸. <laughs> 그래, 그래. 예, 음, 이렇게 먹고, 그, 저, 우리 저, 저, 요 꼬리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어, 일빵이, 사빵이, 응? 오빵이, 응? 써니, 싸우지 마라 말이야. 알았어요? 응? 호빵. 이렇게 예쁜 애가 그냥 그 물어뜯고 막 이렇게 교육시킨다고 너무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앉으세요. 엎드렸어요? 그래요. 한 조각 먹고, 이제 얘들하고 놀으세요. 음. 자, 음. 자. 그래요. 너무 고마워요. 잠깐 기다리세요. 음, 잠깐 기다리세요.